Good morning! 아침 인사하는 강사 신유정입니다. 기쁨은 더하고 슬픔은 빼고 사랑은 곱하고 행복을 나누는 알찬 한 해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. 행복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자체 발명품입니다. 세계적으로 유명한 백화점에도 없고 덤으로 주는 사은품에도 없고 어느 날 띵동 초인종을 울리며 배달해오는 택배에도 없습니다. 행복은 자기 스스로 노력해서 자체 생산하는 인생 필수품입니다. 가슴을 열고 새해를 맞이하는 축하의 종소리와 함께 큰 행복을 나누는 한 주가 되길 바라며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